겨울 한 달간 천태종 수행종풍인 주경야선을 실천한 전국의 재가불자들이 안거를 원만히 회향했습니다. 천태종은 일월 이십일일 오후 열 시 단양 구인사 광명전에서 제백팔 회 갑오년 동안거 한 달 수도 해제식을 봉행했습니다. 해제식에는 도용 종정예하를 비롯해 총무원장 충광스님, 종회의장 문덕스님, 감사원장 용암스님 등 사부대중 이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도용 종정예하는 법이 부처고 부처가 법이다. 마음을 잘 닦아 부처님 지혜를 따르는데 노력하라며 자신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수시로 돌아보고 마음을 비워야 한다.
이 뭐 글자를 부처님이라고 봐요. 그럼 수도는 뭐냐면 이 부처님이 우주를 제도하는
도를 잘 닦으면 법화경에 나오는 사성을 이룰 수 있다고 해제법어를 내렸습니다.
법어를 내려주셨습니다.
총무원장 충광스님은 해제사에서 상월원각 대조사님께서는 해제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라고 강조하셨다.
해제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총무원장 구인사와 전국 사찰에서 안거에 동참하신 대중
오늘의 해제는 단순히 정진을 마치는 것이 아니라며 나누면 나눌수록 커지는 것이 수행 공덕이니 안거 공덕을 바탕으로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길 바란다고 당부했습니다.
천태불자 여러분, 집중 수행, 안거 수행의 공덕을 삶을 무한한 에너지로 전환하여 지혜와 자비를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나누면 나눌수록 더 커지는 것이 수행의 공덕이니 기쁨과 행복으로 안거를 회향하시기를 바랍니다.
제백팔 회 동안거 과정을 이수하였으므로.
이어 천이백여 명의 안거 수행자들은 도용 종정예하로부터 이수증을 받은 뒤 삼배를 올리며 수행 공덕을 바르게 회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